촬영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스케이트보드 브이로그입니다. 여러분 대박 사건입니다. 지금 제가 조금 들떠있는 상태인데요. 제가 일주일 전쯤에 스케이트보드 데크 무료 나눔을 하겠습니다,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서 올렸지 않습니까? 오늘 그 영상을 보시고 어떤 분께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데크를 기부하고 싶으시다고 연락이 오셨습니다. 저는 이 상황이 너무나 좀 신기하고 막 너무 그냥 기분 좋고 감사하고, 기부받은 데크를 그대로 이제 추첨을 해가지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나눔 전달을 할 생각입니다. <laughs> 네, 여러분 한번 그러면은 함께 한번 가보시죠. Let's go!
글씨 쓰는 사람이 돼서.
안 그래도 인스타그램 봤거든요.
아, 예, 예.
네.
<laughs> 안 들려.
아, 네네. 촬영 지금 하고 있습니다.
아니, <laughs> 백투더 퓨처?
<laughs> 아, 네.
그거 보고 처음에 타기 시작해가지고, 뭣도 모르고 그 저 문구사 보드 <laughs> 하나 사가지고 타다가 우연찮게 사직동을 갔는데 이제 대학 90년도지.
아, 네네네네.
애들 날라다니는 애들이 있어. 그때 이제 본 애들이 은혁이, 지금 가시나 사장, 이제 그때 고등학생이었고, 그때 이제 또 은혁이하고 깐따삐아라고 건우 뭐 이렇게 해갖고 그때 이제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타기 시작했지. 뭐 대학 가고 뭐 서예 이거 한다고 또 이거 작업해야 되고 한다고 하다 보니까는 탈 시간도 없고 해서 접었는데 우리 애가 <laughs> 6학년 때, 5학년 때인가 스케이트보드 탄다는 거야.
네. 오.
그래가지고 또 다시 직항 내칸 시작해가지고.
다시 그때, 아, 같이 하셨군요.
예, 예. 그래 지금 걔도 지금 대학교 3학년인데. <laughs>
아. <laughs>
초등학교 지 5학년 때인가부터 시작해가지고 고등학교 2학년 때까지 뭐 광주로 전주로 보드 타러 내 같이 다니고 둘이서.
오래 탔네요.
예.
오, 너무 좋네요. 아, 신기하다.
그래 애하고 너무 친해요.
예, 예, 예.
예, 그래 내가 다른 거는 뭐 그게도 아하고 보드 탄 건 진짜 잘한 것 같다 내가.
아, 오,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, 진짜로.
<laughs> 그래갖고 이제 다시 애가 시작하면서 사직동에 갔더니만은 종민이가 그 보드를 타고 있었고 승진이도 있었고, 그래갖고 이제 타기 시작했는데 파파하고 유리하고 뭐 그때 언제 뭐 효발이 이런 애들, 그래 애들하고 또 어울리갖고 타다가 애 대학 딱 가니까는 또 보드하고 좀 살 멀어져서 이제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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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 그때 사 제껴놨던 <laughs> 갖고 있으면은 뭐 갖고 있으면 갖고 있으면 좋기는 좋은데 그래 그런 것보다야 막 타비는 게, 예, 예.
네. 아, 네네네.
그래갖고 내가 다시 탈라고 생각을 해. 마음을 먹었는데 무릎 이제.
아, <laughs> 네. 반스.
<laughs>
<laughs> 네. 대박이다.
이 부싱하고 뭐 그때 막 진심은 뭐, 예, 슈구도 있고 이거도 뭐 갖고 가서 뭐 나눔을 하시든지 뭐 쓰시든지.
슈그도 있네요. 와. 예. 와. 감사합니다.
이것도 쓰실라나?
트럭까지요?
예. 이거 타는 쓰는 사람 별로 없긴 없던데.
잘 몰라가지고.
텐서.
텐서.
예.
예, 뭐 전 주신다면.
<laughs> 카본.
<laughs> 와, 카본.
이건 대만 거.
와, 솔직히 제가 다 쓰고 싶어요. <laughs> 나눔 안 하고.
<laughs> 다 써있어, 다 써있어.
<laughs>
이게 이제 내가 디자인했던 거.
대박이다. 붓글씨인가요, 이거는?
예, 예.
이거는 뭔가 그 나무를 파서 찍어 놓은.
아니요, 이거 돌에다 새겨갖고, 예, 보면은 크리드라고 밑에 드라고 크리드 데크인데 이제 크게 짝대기를 좀 더 긋고 리를 갖다가 리얼 갖다가 막 이래가지고 새겨놓은 건데.
네. 이거 엄청 의미가 있는 데크네요.
이거는 마젠타인데 호황미로 그림 있고, 이 우리나라에 왔던 뭐 스미스인가 뭐 하던 애 사인 들어있던 거.
가지고. 와, 이걸 다 나눔을 기부를, 와.
<laughs> 그래, 이게 지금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둘, 13개.
13개, 14개.
예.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
따란! 네, 여러분, 데크 전체 14장, 그리고 사용하셨던 여러 뭐 트럭이나 부속품들까지도 함께 나눔을 받아왔습니다. 여러분, <laughs> 근데 제가 차가 없어가지고 지하철로 이동을 했는데 다음부터는 절대로 이렇게 많은 양의 데크는 <laughs> 차를 렌트해서 움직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진짜 너무 힘드네요. 아무튼 여러분, 네, 기부를 잘 받아왔고요. 영상을 통해서 한 번 더 시은님 기부 나눔 정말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참 여러분, 그 시은님께서는 전각 그리고 서예 작가님으로 활동 중이세요. 사실 뭐 이렇게 영상을 또 만드는 김에 나름대로 또 제가 뭐 어떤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릴 수 있으면 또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가지고 네, 영상으로 이렇게 또 한번 알려드려보고요. 유튜브랑 인스타그램 링크를 제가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관심 있으신 분은 한번 더 들어가 보시면은 어떨까 생각이 드네요. 사실 이 중에 여러분 그 한 장은 프랑스에서 사온 데크가 있으시대요. 그래서 그거는 저한테 쓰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처음 마음먹었던 그대로 이 나눔 받은, 기부를 받은 데크들은 전부 다 이제 이벤트를 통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나눔을 드리는 걸로. <laughs> 여러분, 네, 오늘 일 마치고 지금 집에 와서 영상을 다시 켰는데요. 아까 제가 영상 촬영할 때 나눔 받은 데크 14장 전부 다 나눔하겠습니다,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정정하겠습니다.
한 장은 제가 사용하고 13장을 나눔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제가 그 시은님께 데크를 이제 전달받으면서 시은님께서 아, 이 데크는 님이 사용하이소 이렇게 <laughs> 말씀을 하셨었거든요. 아까는 그냥 제가 나눔받은 걸 다 이제 나눔해야지 생각을 했는데 일 마치고 좀 집에 오는 길에 그렇게 말씀하셨던 뭐 이렇게 진짜 짧게 그냥 던지듯 그냥 편하게 말씀을 하신 것 같은데 아무튼 뭔가 계속 그게 좀 맴돌고 좀 마음에 걸리더라고요. 이렇게 14장을 저한테 전달해 주시는데 왜 꼭 이 한 장은 저한테 이제 쓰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던 걸까? 이렇게 그래도 딱 한 장은 당신이 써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건데 또 이거는 내가 정말 쓰는 게 또 그렇게 마음을 써주신 거에 대한 어떤 그런 좀 보답이지 않을까? 좀 그런 생각이 집에 오는 내내 좀 들어가지고 고민을 좀 하다가 아, 이건 내가 사용을 하는 게 시은님의 이렇게 마음에 뭔가 좀 보답하는 것 같다라는 그런 좀 결정을 내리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네, 그 한 장 짚어주신 거는 제가 데크를 사용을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은님 한 번 더 정말 감사드리고요. 나눔해주신 데크로 멋진 트릭들 많이 연습하고 영상으로도 많이 공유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잘 사용하겠습니다. 여러분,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이제 데크 그래픽도 한 개 한 개 좀 보여드리고요. 나눔 이벤트를 진행하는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오늘 한번 그 영상을 만들어 보고 싶었는데 저도 지금 본업을 하러 가야 돼서 조금 시간이 촉박하군요. 네, 한 번 더 영상 마무리하면서 시은님 정말 감사드리고요. 또 촬영도 흔쾌히 수락해 주셔가지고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고요. 또 제가 앞으로도 계속 데크 나눔을 할 수 있는 큰 힘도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저는 스케이트보드 브이로그였습니다. 다음 이벤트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. 바이바이.